그럼 두 분은 가장 크게 싸웠던 적은 언제예요? 세게.
어.
너무 자주 싸워서 저 기억이 안 나요.
그래도 센 거 하나 정도 기억이 나잖아요.
어.
결국은 이제 내가 무시당했다는 생각 들 때 많이 싸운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은 뭐 미국에 있을 때 뭐 매트리스를 하나 사더라도 뭐 그때 코스트코에서 저렴하게 샀어요.
네. 네.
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좋다 이렇게 이런
네.
어.
걸 하고 맞장구 치면 기대했는데 그걸 왜 샀냐 뭐 이건 어떻고 뭐 해서 그러는데 결정적으로 싸움이 된 거는 코스트코가 배송이 안 되는 걸 모르고 샀는데
어머!
가서 갖고 와야 되는 거야.
갖고 와요.
그 차에 진짜 노끈에 묶어갖고 이제 오는데 엄청 나를 이제 이제 비난하는 게 나오니까 그래서
어이구야. 안에서 그것도 생각 안 하고 샀냐?
근데 또 언니는 또 혼자 갖고 없으니까 같이 잡아주러 가야 되니까 이걸 잡고서 싸운 계속 불편한 마음으로.
비난 나와서 비난. 가야 되지.
연예인인데 미국 가고 내가 매트리스 노끈으로 지금 차에 이렇게 싣고 그걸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연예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차 손이 끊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.
연예인인데도. 아, 너무 코미디인 것 같아. 우리가 죄송한데 저, 저희 너무 웃기다.
이거 그냥 시트콤 시트콤 한 편인데 그냥.
윤유선 씨 기억나세요 그때?
예, 요 상황 기억나시죠?
네.
너무 기억나. 너무 기억나. 진짜. 차에서 애들은 피자 한 쪽씩 먹고 있으면서 그거를 다 여기
어.
천장에다가.
천장에다 노끈으로 막 묶고 그
어, 뭔지 알겠다.
네.
묶으래요. 근데 나는 그냥 매트리스만 사자 그랬는데 남편은 two 매트리스를 사야 된다는
어, 약간
아, 그 세트라고.
거야.
싸게 먹히는구나, 세트가.
저렴하게 세트로 나온 거.
그러니까 어, 나, 나, 나는 그냥 한 개짜리.
세트 저렴한.
왜냐면 우리 거기 계단, 저 엘리베이터도 없는 계단 이 층인데 그걸 다 오- 우리 둘이 해야 되잖아.
아. 네.
그러니까 난 당연히 너무 화가 나고 싫지. 이거를 왜 two 매...
아이 근데 중간 생략이지. 우리가 육 개월 살아있는데 가구랑 사고 매트리스 사고 이런 거는 사실 너무 어렵고 two 매트리스는 이제 밑에 없어도 되니까 그렇게 산 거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범위예요.
프레임이 없어도 되니까.
왜냐 가격도 그렇게까지 비싸지 않고.
배송이 만약에 됐다면 이렇게까지 안 싸웠잖아요.
됐다면 괜찮아요?
아, 배송이 되면 안 싸우죠.
아, 거봐, 배송 때문이야.
아니, 그러면 언니도 그 밖으로 손을 잡았다는 거예요?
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계단 갖고 올라가다가 싸워서 난 안 했어.
자,
와,
<laughs>
혼자 하셨어요?
그래가지고 그때 어 그래가지고 매트리스 비닐 다 찢어지고.
그거 혼자 어떻게
아, 매트리스가
아이고.
아니 비닐 매트리스 좀 기스나고 비닐은 다 찢어지고 그래서 완전히 화 여기까지 나가지고 제가 일단 집에다가 매트리스 집어서 던져놓고 그 정원을
찢어졌어요? 예. 와, 진짜.
걸었어.
계속 탑돌이 걸었죠.
탑돌이 하듯이.
계속 걸었어요. 걸으면서
다행이다.
캄 다운 하려고.
화를 계속 꽉꽉 눌러야 된다.
어
쫙.
탑돌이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?
그래가지고 탑 너무 화가 나서 이제 내가 기도를 했죠. 이거, 이거 하나님 이건 옳지 않고 하나님이 좀 대신
예.
벌을 달라.
벌을 달라. 그래서 번개를 쳐가지고 머리를 꼬슬어 달라.
번개를 쳐달라고?
<laughs>
아, 진짜! 아, 진짜!
아, 너무 유치해.
너무 유치해.
아, 소름 돋아 나.